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김들쥐와 세이호입니다. 가끔은 아침에 밥 주기 싫을 때 이렇게 분유로 대체해서 줬습니다. 헛. 자주는 아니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변명 변명. 지금은 자기 전에만 먹고 있습니다. 아빠는 저기서 자고 있습니다. 사실 일어났는데 못 본 척 다시 자네요. 주말이라 디비 자고 싶은 엄빠맘.
더 갖다 줘? 더 갖다 줘? 알았어. 아이고, 더 갖다 줄게.
아니 왜 애기 옷에다 닦고? 우리 가족의 습관입니다. 묻은 거 옷에 닦.
아빠 어디 갔냐고? 아빠 저기서 자고 있어. 봐봐. 봐볼까? <laughs>
아빠를 무척이나 좋아하는 세이호. 아빠가 잘 놀아줘서 좋아하는 걸까요? 놀거리를 찾는 세이. 지금 든 저것은 원래 무거워서 들지를 못했었는데 이제는 번쩍번쩍 잘 듭니다. 이 부분이 돌아가는데 자기가 막 돌리더라고요. 할 줄 아는 게 많아진 아기. 이건 세이가 엄청 좋아하는 책입니다.
아이고, 읽어줘?
세이 사이즈에 딱 맞아 그런가? 10,000번은 넘게 읽어줬어요. 무한반복의 지옥.
다시 잘 사람. 혹시 다시 잘 사람 있어요? 지금 6시 반이에요. 다시 자야 돼요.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서 엄빠를 괴롭히는지. 우리 애만 이런 거 아니죠? 주말에만 일찍 일어나서 깨우고 어린이집 가는 날에는 늦게 일어나서 내가 깨우고.
오랜만에 아침에 수영을 합니다. 아침에 너무 일찍 일어나서 할 일이 없어서 수영을 합니다. 자세야, 인사해줘. 구독자님들께.
물속에서는 자유롭게 몸을 사용하는 우레깅. 몸이 잘 자라준다면 엄청 흥도 많고 장난기 가득한 아이로 자랄 것 같아서 매우 아쉬운 마음이 좀 듭니다. 그래도 물속에서라도 팡팡 손과 발을 쓰는 모습을 보니 뿌듯합니다. 물새가 장난 아니거든요.
세이야, 그렇게 하다가 막 응? 머리를 뒤로 거꾸로 바뀌었어. 그치? 안 그래요? 그러쇼, 안 그러쇼?
손님이 오셨습니다. 모임 중 세이는 책을 열심히 읽습니다. 거꾸로 읽는데 또 엄청 빨리 읽죠? 갑자기 개인기 타임. 침으로 방울 만들기. 아무도 안 보니 다시 그림을 봅니다. 심각한 얼굴로 뭘 그리 보는지. 너무 귀엽잖냐. 아우 귀여워. 여튼 이렇게 모임에 같이 참석하여 신나게 수다를 떨고 혼자 놀다 보니 저녁에 잘 자더라고요. 개이덕.
신나는 흥과 함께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요새 동요를 틀어주면 이렇게 몸을 흔들흔들 하는데 아주 귀여워 죽겠습니다. 제가 지금 차를 바꾼 지 4주인데 3000km가 되었습니다. 낮병동을 가려면 새벽 6시에 출발해야 하니까 하루 동안 180km 정도를 이동합니다. 이러다가 10,000km 금방 찍겠어요.
와우.
누르는 재미에 빠진 세이호. 그렇게 너덜너덜해져서 집에 왔습니다. 저는 오자마자 샤워를 하고 열심히 세팅을 하고 잠을 잠깐 잡니다. 아주 잠깐.
엄마 좀 주무실까요? 놓으세요. 엄마 좀 잘게요. 엄마 좀 잘게요. 한 사람 책 좀 읽으세요.
그러면 세이는 혼자 놉니다. 세이는 스스로 앉지도 터미타임도 기어다니지도 못하면서 혼자서 너무 잘 놀아요. 100일에도 혼자 30분씩 모빌 보고 그랬는데 지금도 똑같아요. 배속이라 느끼지 못하셨을 테지만 이때 10분 정도 잠을 잤습니다.
맞아?
보고 있던 게 아닌데 어떻게 귀신같이 책 읽어달라는 건 알았는지 엄마란 존재는 진짜 뭐임? 여튼 대부분 이렇게 누워서 세이랑 시간을 보냅니다. 책도 읽어주고
추운 겨울날 고구마 눈사람아 눈에 세이 어딨냐 세이야 여기 있지.
동요도 불러주고 쓸데없는 장난도 치고 책으로 팔 운동도 해보고
졸려. 세이야 엄마 졸리다.
졸려하고
그래? 안녕 세이야. 나는 눈사람. 세이야 일로와. 세이야 일로와. 세이야 일로와.
떼굴떼굴 구르기도 하고 그러다가 터미타임도 하고 말이죠. 그런데 터미타임은 아직 여전히 어려워합니다. 이번에는 앉아서 놀아봅니다.
자, 이거 눌러.
등받이 없이도 잘 놀아요. 근데 자꾸 어깨와 허리가 굽어서 이렇게 허리를 눌러줍니다.
세이야 허리 피세요. 허리 펴야지. 허리 딱 펴고.
그러면 곧잘 허리를 듭니다. 사실 이렇게 앉아서 놀면 등이 C자가 되어버려서 앉혀놓지를 않는데 보여드리려고 찍어봤습니다. 그러다 결국 폴더처럼 접혔습니다.
아이고, 괜찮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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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겠다.
보통 이럴 때는 손으로 휙 막는데 영상 찍는다고 손이 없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미안, 미안, 미안.
시끄러울 땐 쪽쪽이죠. 다음 날 어린이집에 다녀왔습니다. 어린이집에서 배워온 놀이를 집에서도 해봅니다. 아, 너무 기특하고 귀엽고 귀여움. 사실 어린이집에 보내기를 너무 잘했습니다. 지금 세이는 매일매일 재활치료를 다니고 있는데 뭐 집이 더럽긴 하지만 그래도 새 식구 식사 준비에 빨래에 청소에 체력적으로 힘이 들어 아이를 온전히 잘 놀아주지를 못합니다.
노는 것도 대부분 누워서.
그래서 어린이집에 보낸 걸 너무너무 잘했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자리에서 아예 움직이지를 못하고 혼자 앉아있기도 어려운 아이라 이래저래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장통 어린이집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남편이 왔습니다. 아빠가 놀아주는데 헉헉대는 소리가 들려와 뭐하고 있나 하고 나가보니 이러고 있네요.
집이 더러운 건 보지 마세요. 세이 어딨어? 세이 어딨어? 세이 안녕.
저도 가끔 저렇게 놀아줍니다.
어지럽게 어지럽게. 안녕. 가자 가자 하는 거.
그렇지만
역시 세이랑은 누워서 노는 게 짱이지.
지금
세이야 누워있자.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예쁘지?
아이고.
아. 귀엽네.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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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laughs> 발로 해.
세이의 개인기가 많이 늘었습니다.
그러면 딸기 먹었어? 딸기 먹었어?
딸기가 뭐야? 딸기가 뭐야? 어,
어.
응가했어?
어, 그랬어? 이거 해석하면 100만 원.
<laughs> 못해, 못해.
금요일 재활치료로 왔습니다. 사실 세이가 눈에 띄게 근육이 좋아지는 게 없는 것 같아서 영상을 올릴 게 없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감기도 있었고 남편도 일을 시작해서 시간이 더 없어진 것도 있었지만요. 그런데 어느 날 세이가 앉아서 자세를 바꾸는 것 아니겠어요? 물론 등받이가 있어서 가능했지만 그냥 기대서 앉아있음. 앉아서 장난감을 가지고 놀 수 있음. 등을 떼고 앉기도 함. 다리를 앉아서 들어올림. 자세를 바꿈. 아예 변한 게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아니었네요. 미세하지만 조금씩 좋아지고 있었습니다. 좋아진다는 게 어디예요?
약을 맞아도 완치는 어려울 거라는 그런 이야기를 듣기도 하면서 마음을 많이 내려놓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멈춰있지 않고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얼마나 신기하고 감격스럽던지. 느리지만 성장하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어떤 때에는 세이 속도에 맞춰서 잘 자랐으면 좋겠다 하다가도 성장이 없는 것 같아서 덜컥 겁이 나더라고요. 이게 끝인 것 같아서.
그렇지만 졸겐스마는 열일을 하고 있었고 달팽이가 천천히 기어가듯 세이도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또 이런 성장을 보면 마음이 놓입니다. 희귀병 보호자의 역할이 시작되면서 왠지 이제 앞으로 내가 우리 아이를 바라보는 인생이 내려놓음의 연속이겠다 생각했었거든요. 내 눈에 띄는 이 변화까지 몇 개월이 걸렸는지.
신께서 아브라함에게 바다의 모래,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하셨지만 그 약속이 이뤄지기까지 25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것도 단 한 명이었습니다. 내 생각으로는 3, 4년 후에는 걷지 않을까? 1년 후에는 서지 않을까? 하며 혼자 예상했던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아이는 내 생각과 너무 다르게 흘러가고 있고 예후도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공부 잘하는 best of best 대학에서 박사까지 마친 교수님도 알 수가 없는 문제를 뭐 누가 알려나요? 하늘에 계신 그분만이 아시겠죠. 일단은 저도 25년 생각하고 그 이후는 그때 가서 또 생각해 보려고요.